어, 드디어 뉴캐슬의 새로운 구단주가 나타났습니다. 뭐 일 년 넘게 사우디아라비아의 빈살만이라는, 어, 구단주, 이제 새로운 구단주죠. 계속해서 이제 뉴캐슬하고 매각 협상을 하다가 드디어 오피셜을 띄웠는데요. 어, 일단 뉴캐슬 팬들은 되게 반기는 입장인 것 같습니다. 제가 봐도 베니테즈 때부터 조금 이상한 기조죠. 영입 기조도 이상하고 소극적인 투자 때문에 좀 몸살을 앓던 뉴캐슬인데 메가 구단주도 이런 메가 구단주가 나타나니까 되게 반기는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구단주가 누군지 보고 뭐 판도는 어떻게 바뀔 것이며 미치는 영향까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빈살만, 원래 이름은 무하마드입니다. 정확한 full name은 무하마드 빈살만 알사우드라는 사람입니다. 이제 빈살만이라는 거는 국왕의 아들, 지금 살만 국왕이니까 빈이 이제 아들이란 뜻인 것 같아요. 빈살만이 이제 아들이다, 왕의 아들이다라는 뜻이라서, 어, 이 다음부터 칭호는 무하마드라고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사우디아라비아에서 외교 정책이나 경제나 국방을 맡고 있기 때문에 사실상 서열 이 위, 왕태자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후계를 물려받는, 여긴 이제 국왕제다 보니까 후계를 물려받는 입장이고요. 특히 이제 국방을 맡을 정도로 아무래도 중동에서 국방을 맡는다라는 것은 이제 주요 보직이기 때문에 국가 대소사를 맡을 정도로 추진력이 있고 저돌적이고 조금 투자의 뭐 과감성이라 그래야 되나요? 투자에 과감한 사람이기 때문에, 어, 왕이 믿고 신뢰하는 그런 아들이라고 합니다. 일단 그래도 사우디아라비아 재산을 보자 그러면 왕가 재산이 일천조가 넘는다는 얘기가 있기 때문에 그 돈이 그대로 이 사람에게 가겠죠. 이제 왕계 승계만 제대로 된다면 그대로 갈 거기 때문에 자금력 면에서는 아마 피엘을 넘어서 유럽 전 세계를 통틀어도 이만한 구단주를 찾기가 쉽지 않을 겁니다. 그런 사람이 이제 국부펀드를 이용해서 피엘을 넘보기 시작한 겁니다. 피아이에프를 이용해서요. 처음에는 이제 맨유도 노렸다가 뉴캐슬도 노렸다가 했는데 맨유 쪽은 이제 글레이저 가문이 거부를 했고, 그리고 뉴캐슬을 인수하려고 그러니까 아무래도 조금 지지부진하는데 프리미어 측에서는 아무래도 사우디아라비아에서는 이제 피엘 불법 중계가 조금 성행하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문제로 조금 회의적이다가 좀 한 해를 넘겨서 인수하게 되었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빈살만 같은 경우에는 돈도 많고, 어, 좀 빵빵한 지원을 할 수 있는 사우디아라비아 왕가의 서열 이 위다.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판도가 어떻게 바뀔 거냐면은, 아, 아무래도 이게 지금 여기 뜨지만 전체 피엘의 구단주 혹은 구단 그룹의 이제 자금력입니다. 갖고 있는 자금력인데 보시다시피 검은색이 절반을 넘어가지고 거의 한 칠십오 퍼센트? 한 그 정도를 먹고 있잖아요. 이게 왜 그러냐면 무하마드는 제외하더라도 국부펀드가 인수를 하는 거니까 국부펀드의 이 자금력을 보자면 사백조에서 오백조가 넘어간답니다.
이게 이제 만수르가 이제 추정 자산이 한 사십조 정도 되니까 그거의 열 배가 넘어가는 엄청난 금액이에요. 그러니까 전체 피엘의 모든 구단주와 모든 그룹을 다 합쳐도, 어, 여기에 비견되지도 못하는 어마어마한 겁니다. 사실 이제 국가, 특히 이제 석유를 생산할 수 있는 중동 국가가 밀어붙이면 이렇게 답이 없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뭐 판도가 달라지는 건 당연히 바뀔 거라고 생각합니다. 뉴캐슬에 이만한 구단주가 나타났다. 그러면 이제 하나씩 보는 건, 그럼 에프에프피를 봐야겠죠? 재정 페어플레이 룰에는 이게 안 걸리는 것인가? 걸리진 않습니다. 왜냐면 이제 구단이나 구단 그룹이 인수를 하면 인수기간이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이제 인수하고 나서 인프라 구축이나 뭐 이제 선수 구축이나 이런 걸 해야 되니까 삼 년의 유예기간을 줍니다. 이게 완전히 니네 돈 막 써라, 어 뭐 오백조든 뭐 사백조든 막 써라, 이게 아니라 삼 년 안선에서는 적자를 봐도 처벌하지 않는 거죠. 왜냐면 법만큼 쓰라는 게 이제 재정 페어플레이 룰인데, 벌지 않고 많이 써도 그래 삼 년 동안은 인수하는 동안 어떻게 흑자를 내냐, 돈을 더 쓸 수도 있지, 이렇게 유예기간을 주는 건데, 제가 알기로 삼 년 동안 막대한 투자를 이제 하고 삼 년 만에 흑자로 돌아온 구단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없는 걸로 알고 있어요. 첼시도 재정 페어플레이 룰이 생기기 전이었으니까 망정이지, 이 안정화로 들어오는데 꽤 시간이 걸렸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 뉴캐슬도 적극적인 투자를 하면 한동안은 요런 문제가 걸릴 수는 있지만 적극적인 투자는 삼 년 동안 가능하다는 거. 근데 이제 뉴캐슬이 만약에 인프라나 이런 게 구축이 안 되어 있으면 적자가 되게 많이 날 거예요. 근데 뉴캐슬은 어느 정도 인프라가 구축이 되어 있습니다. 십오, 십육 시즌에 강등당한 거 빼고는 그때 복귀해서는 계속 이제 중위권을 유지하고 있고, 세인트 제임스는 이제 오만 이천 명을 수용할 수 있기 때문에 첼시보다도 훨씬 커요. 그래서 어, 제법 큰 규모의 이제 구장 규모도 갖고 있고, 이 구장이 이제 증축하는데도 큰 무리가 없습니다. 뭐 첼시처럼 너무도 번화가에 떡하니 있는 것도 아니고 뉴캐슬에서도 조금 외곽 지역에 있다는 걸로 알려져 있어요. 저도 정확하게 지리적으로는 알 수 없지만, 어, 그리고 이제 뉴캐슬이 한동안 증축 얘기도 없었기 때문에 어, 정확히는 알 수 없지만 그렇게 어려움을 겪을 만한 위치는 아니라고 하네요. 그러니까 이제 이 얘기를 왜 하냐면, 처음 이제 구단을 인수하면 보이는 행보는 비슷비슷합니다. 구단을 증축한다든가 아니면 신축 증축을 한다든가 이제 그 지역의 인프라를 구축한다든가 선수 영입을 한다든가 이 셋 중 하나거든요. 뭐 파리 생제르맹도 그랬고 만수르도 그랬고 로만도 그랬고 구단을 인수하면 구장 손보고 인프라를 구축하는 거에 큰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이제 오만 명이 넘으니까 구장 증축을 바로 한다기보다는 이제 선수 영입이나 인프라 쪽으로 넘어가겠죠. 어, 선수 영입부터 보자면 첼시나 맨시티나 파리 생제르맹이 걸어온 길을 그대로 걸어갈 것 같습니다. 베테랑을 비싼 돈 주고 사온다든가 아니면 유망주를 말도 안 되는 웃돈을 주고 사온다든가 이제 뭐 네이마르 같은 메가 오퍼를 한다든가 이런 식으로 사올 텐데, 어, 제가 봤을 때 가장 중요한 건 감독입니다. 브루스 감독이 하고는 있지만 어, 사실 구단주 마음에 쏙 들지는 않을 거예요. 왜냐면 메이저 감독을 갖고 싶은 게 이제 새로 구단을 인수하는 구단주의 마음일 거거든요. 옛날 첼시가 라니에리 감독이 꽤 좋은 성적을 거뒀음에도 불구하고 로만 감독이 바로 경질했던 것처럼 네임밸류 감독을 데리고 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당장 거론되는 건 이제 콘테나 지단이 거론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적극적인 투자를 얘기하고 있는데 부작용은 없을까요? 부작용이 오히려 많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일단 피엘의 주급 체계가 상당히 붕괴될 거로 보여집니다. 이 피엘의 주급 체계가 뻥튀기 되기 시작했던 게 몇몇 구간이 있어요. 몇몇 구간이. 일단 첼시가 등장하면서 조금 뻥튀기 됐고, 맨시티가 등장하면서 좀 뻥튀기 됐고, 이 파리 생제르맹이 등장하면서 네이마르 막 이러면서 좀 뻥튀기 됐고, 이제 맨유가 적극적인 이제 퍼거슨 이후의 시대에 적극적인 투자를 하면서 좀 뻥튀기 됐고, 그러니까 적극적으로 돈이 투입되는 구간 구간마다 주급 체계가 조금씩 무너져 왔거든요. 근데 이전에 뭐 첼시나 맨시티나 맨유가 투자했던 거에 비하면 비교도 할 수 없을 만큼 큰 금액을 투자할 수가 있거든요. 그렇다 보면 아, 주급 체계는 상당히 무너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왜냐면 뉴캐슬은 이만큼을 받는데 첼시나 뭐 리버풀이 요만큼을 받는다. 그럼 이제 선수들의 논란이 또 생길 것이고, 거기다가 이제 각 구단에 재계약을 못했던 선수들, 뭐 뤼디거나 살라나 이렇게 거물급 선수들, 어, 첼시나 리버풀이나 뭐 몇몇 구단들이 잡아야 되는 선수들도 놓칠 가능성이 커져. 왜냐면 바로 피엘 내에, 그러니까 리그 적응이 필요 없는 피엘 내에 주급을 뻥튀기해서 주는 구단이 있다? 그럼 가게 되겠죠. 옛날 큐피알도 그랬고요. 그렇다 보니까 아무래도 메이저를 놓칠 가능성도 있고, 거기에 따른 또 역효과가 생길 것이고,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이거는 이제 굉장히 첼시적인 건데, 안 그래도 리그 경쟁이 되게 빡세거든요. 사 위권 안에 드는 것이 진짜 웬만한 리그에서 우승하는 것만큼 어려운 게 피엘이잖아요. 왜냐면 서로 물고 물리니까. 서로 물고 물리는데 안 그래도 복잡한 리그에 뉴캐슬이 또 메이저로 딱 급부상을 한다. 레스터도 뭐 요즘 레스터가 안 좋다지만 레스터 있고 에버튼이 있고 뭐 토트넘, 아스날, 첼시, 리버풀, 뭐 메, 맨유, 맨시티 뭐 이렇게 질비하는 곳에서 여기서 뉴캐슬까지 메이저로 커버리면 아, 너무 경쟁이 치열해진다. 경쟁이 너무 치열해지면 선수들이 갈리고 매경기 매경기 좀 치열해지고, 음, 아무래도 그러다 보면 옛날처럼 또 챔스 경쟁률이 약간 약해지지 않을까라는 불안감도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뉴캐슬이 이렇게 인수했다는 얘기를 드리면서요. 어, 사실상 저는 만수르가 인수했을 때, 그리고 로만이 인수했을 때처럼 메이저 구단이 나왔다고 생각합니다. 뉴캐슬은 안 그래도 이피엘 내에서 이름이 있고 어느 정도의 팬층을 확보하고 있고 인프라도 확보하고 있고요. 어, 그렇다 보니까, 어, 여차하면, 어, 한 오, 육 년? 오, 육 년 안에는 첼시나 맨유나 뭐 리버풀이나 맨시티에 견줄 만한 그룹으로 클 수 있다고 봅니다. 옛날 뭐 큐피알에 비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글쎄요, 그 투자하고는 조금 차원이 틀릴 것 같습니다. 음. 아무래도 이제 프로 선수들은 금액을 쫓아갈 수밖에 없거든요. 뭐 네임 밸류도 볼 수가 있고 서, 그 구단의 비전을 볼 수도 있고 그렇지만 아무래도 프로 선수들은 돈을 쫓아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뉴캐슬의 적극적인 투자, 뭐 얘기 들어보면 일억 파운드, 이억 파운드를 한 방에 투자한다 얘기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요. 그런 나날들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즐겁거나 유익하셨거나 도움이 되셨다면 당신의 구독을 기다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